안녕하세요. 네이버웍스를 사용해서 즐거운 학교 생활하고 있는 아산 용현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네, 저희 학교에서 네이버웍스를 정말 잘 사용하고 계시는 MZ세대 선생님들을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사용하시면서 혹시 재미난 에피소드나 이런 기능은 많이 사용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으면 한 가지씩만 말씀해 주시겠어요?
일단 드라이브를 저는 되게 많이 쓰는데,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것만 하다 보니까 집에 가서 궁금한 내용이 있었을 때는 찾아보기가 좀 곤란했었는데, 드라이브에 많은 내용이 올라와져 있다 보니까 검색만으로도 내가 필요한 내용을 바로 찾을 수 있고, 그래서 이제 바로 출근해서 제가 필요한 일만 할 수 있는 게 웍스 드라이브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맞아요.
웍스 쓰고 나서 USB가 좀 필요 없어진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그렇죠. 드라이브가 있으니까 집에서 이번에 수업 자료 준비하는데도 그냥 바로 집에서 USB 놓고 왔다가 아니라 드라이브 그냥 들어가서 수정하면 되니까.
맞아. 맞아, 맞아. 핸드폰에서도 검색되는 게 전 제일 좋더라고요. 옛날 드라이브 기능은 거의 뭐 컴퓨터에 한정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핸드폰에서 검색이 다 되고 뷰어로도 잘 보이니까.
기존에 있던 그 선생님들이 쓰던 그런 메신저는 이제 구성원들만 딱 쓸 수 있었던 그런 한계가 있었어요. 그런데 이제 그 네이버 웍스를 사용하면서 이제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기관들이랑도 이렇게 같이 소통이 되니까 훨씬 뭐 시간적인 한계도 없고 공간적인 제약도 없고 그래서 훨씬 더 좀 효율적이고 유용한 것 같더라고요.
메신저가 되게 기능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. 이거랑 관련됐던 좀 실수했던 일화인데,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어떤 저희 학교에 있는 선생님한테 이제 어디 끝나고 어디 가자 이런 식으로 개인 메시지를 보냈어야 하는데, 그걸 이제 저희 아산 용현초등학교 전체 60명이 있는 <laughs> 교직원 톡방에 올려버린 거예요. 근데 저는 이제 모르고 그냥 이제 제 할 일 하고 있다가 왜 답장이 없지? 하고서 다시 들어가 봤는데 개인 톡방이면 읽음 표시가 안 뜨는데 읽음이 6으로 돼 있더라고요. 너무 <laughs> 소름이 돋아서 <laughs> 그때 이제 다른 분이 이제 제 거에 답장을 하고 회수를 하신 걸 보고 아, 회수가 되는구나 해서 이제 제 읽음 6 그걸 누르면 누가 읽었는지가 나오더라고요. 다행히 이제 교장 교감 선생님은 안 읽으셔가지고 얼른 이제 회수를 했던, 그 뒤에는 이제 그 핀으로 이게 고정하는 게 있더라고요, 상단에. 그래서 중요한 톡방을, 메시지방은 상단에 고정해놓고 그 프로필 설정을 해두셔가지고 이제 헷갈릴 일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다행히. <laughs>
아, 제가 선생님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. 네이버 웍스의 거의 황태자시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네이버웍스를 어떻게 그렇게 잘 활용하고 계시는지 여쭤보고 싶네요.
아, 네이버웍스가 잘 만들어져 있었죠. <laughs> 이번에 체험학습 갔다 와서 제가 네이버웍스 활용해서 수업하고 있는데 궁금하신가요?
네.
네. 다 같이 한번 보시죠.
좋아요.
여러분 사진이 어디에 올라가 있죠? 네, 그 그룹방 폴더에서 원하는 사진 몇 장? 네이버웍스 드라이브에서는 이 동기화를 해주기 때문에 사진만 올리면 저 컴퓨터에 사진이 올라와 있어요.
그럼 내가 이거.
네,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폴더에다가 아이들 사진을 다 모으고, 그래서 원하는 사진을 다운받아서 이제 링크 통해서 간단하게 편집하고, 편집한 것도 다시 폴더에 올리고. 그래서 이제 저희 컵 만드는 노트북이 있는데 그 친구한테 들어가면은 파일이 다 있어요. 바로 이제 출력할 수 있었죠. 같이 해보시죠.
아, 네, 좋습니다.
폴더 기능 사용하려면 학생들이 다 이제 웍스에 가입되어 있어야 하는 건가요? 아니면 저희가 링크 공유를 하면 그 링크에 들어와서 아이들이 그냥 계정 없이 편집할 수 있는 건가요?
네, 저희는 이제 충남은 마주온이라고 해서 웨일스페이스 아이디를 생성하면 네이버웍스가 자동으로 연동되는 시스템이라서 그 아이디 하나만 있으면 아이들이 같이 사용할 수가 있죠.
따로 회원가입을 안 해도 된다는 점이 좋더라고요. 충남 같은 경우는 마주온 아이디가 있으니까.
연동이 되니까.
네.
이런 기능을 사용해 보시니까 혹시 소감 한마디씩.
아이들이랑 뭔가 별도의 회원가입 없이 자유롭게 의사소통할 수 있는 채팅방이 마련이 돼서 저는 그 기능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카톡방이라는 이름 대신 이제 웍방이라는 <laughs> 말이 좀 교육 환경에서 많이 쓰일 수 있도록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교사 중심으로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보니까 굉장히 학생들이랑도 많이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을 보니까 네이버웍스를 꼭 사용하면은 훨씬 더 교육적으로도 편하고 굉장히 다채롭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기존에 이제 메신저 활용할 때 사실 불편한 점이 좀 많았는데 저희 학교에서 이제 계약해서 쓰던 거다 보니까 다들 어쩔 수 없이 쓰시잖아요. 근데 역시 대기업에서 만들면 다르다 이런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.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고 드라이브도 있고 메신저 기능도 한 번에 있는 웍스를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학생,
학부모
교사, 네이버.
모두를 위한
네이버웍스 활용하세요.